유단자가 되는 길 중급사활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흑집에서 여러분 수가 날까요, 안 날까요? 네, 오늘 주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야, 이게 문제야? 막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죠. 아니, 그냥 당연히 이거 뚫고 이렇게 되고 그냥 끝내기 하는 걸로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여기서 수가 난다고? 갑자기 눈이 이만큼 이제 동그래지실 수가 있어요. 예, 그만큼 충격도 아마 받으실 거고. 제가 아마 이거 여기 수가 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 눈치채시는 거지, 이 상황에서 그 얘기 안 하면요, 그냥 이거는 100% 여기에요. 예, 100% 이거 아니면 여기 젖히고 이거 두면은 그때 있는 거죠. 예, 요거를 갖다 그냥 나가는 거냐 젖혀놓고 있는 거냐, 요 두 가지 <laughs> 외에는 생각도 아마 안 하실 거예요. 그쵸? 거의 그럴 확률이 높죠. 실제로 저도 지금 프로 선수들도 보면서 그냥 아예 그런 생각도 안 하고 무심결에 이거 나갈 확률이 너무 높거든요. 그럼 이거 둔 다음에 이거 둔 다음에는 수가 안 납니다. 뭐 끊어도 이거 두고요. 돌려쳐도 소용이 없어요. 수가 나는 건 아니에요. 그죠? 오히려 끝내기 문제면은 뭐 이렇게 끝내기 이렇게 하는 건가? 그래서 뭐 이렇게 있게 되면 요게 좀 득이라는 건가? 뭐 이런 정도로 아마 마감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 지금 수가 난다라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거죠. 반대로 생각하면은 흑도 충격을 받을 수 있어요. 아니, 백도 충격이지만 흑도 엄청난 충격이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너무 뻔하게 안 되는 거니까. 진짜 답이 없어요, 이거는. 자, 그럼 이건 아니라는 걸 일단 깨달았고, 그럼 그 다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이제 여기 막 두는 거. 야, 이걸 일단 뭐 끊어야지 뭐가 되지 않을까? 수순이 먼저 끊는 게 수순인가? 막 그러면 끊으면 단수칩니다. 요거 두고 요거 따낼 때 뭐 요렇게 뭐 이렇게 둬서 요거 패 만들려고 여기 받으면 이렇게 젖혀서 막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잡을 수 있겠네? 이렇게 이제 깜찍한 생각을 하실 때 아주 그냥 찬물을 끼얹는 수가 있죠. 요거 두면은 그냥 <laughs> 야, 이거 해가지고 전부 원래 그냥 막으면은 집이라도 조금 나는데 이거는 이거 둬가지고 여기 다 집. 완전히 그냥 최대한 흙을 집을 이렇게 크게 많이 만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거의 이 상황에서 백이 최대한 손해를 많이 보면 이런 상황이 나와요. 이건 최고로 많이 손해봤다. 예, 절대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건 아니네. <laughs> 이건 아닌 걸 이제 깨달으셨어요. 그러면 야, 이거 둔 다음에 그게 아니었어? 그러면 뭐가 있을까? 이거 여기서. 좀 잘 한번 생각해보자. 야, 여기서 그럼 그거 안 되면 이렇게 두는 수가 있나? 예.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역시 예, 이렇게 손해를 많이 볼 수가 없어요. 수가 안 나. 수가 아무것도 안 돼. 그죠? 예, 이것도 또 허무맹랑한 그런 또 생각입니다. 근데 다 해봐야죠. 그죠? 예. 여기서 이렇게 띄워주기만 하면 참 좋은데. 그럼 이게 딱 나가서 요거 석점하고 요거 잡는 거 맛보겠는데. 누가 그렇게 둬주겠어요? 이거 잡으니 안 되는 거죠. 야, 그럼 끊는 거 아닌가 보다. 여기서. 끊는 거 아닌가 봐.
야, 그럼 뭐 이런 거 있냐 혹시? 막 이런 생각 하죠. 요거는 이렇게 넘으면 깜찍하게 여기 끊고 이거 둘 때 이렇게 잡는 게 있으니까. 그죠? 반대로 끊었을 때 여기 이으면 이거 석점 잡을 수 있으니까 막 이런 거 생각하시는 건데, 여기 두면 누가 그런 걸 하겠어요. 예. 여기 두면 걸려요. 이것도 걸립니다. 찌르는 순간에 이거 잡아야 되는데 여기 끊으면 요 넉점 잡힙니다. 막 이런 건 걸려요. 이런 건 걸리는데 그런 거 안 한다니까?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이어버리면 <laughs> 이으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여기 완전히 그냥 헛심만 쓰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이으면. 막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 두면 뭐 그냥 끝내기만 열심히 한 거죠. 예. 뭐 이런 정도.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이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데 괜히 지금 헛심 쓰는 거잖아요. 그럼 말이 안 되고. 자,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는 뭔가 좀 특단의 대책을 좀 생각해 볼 텐데, 야, 혹시 여기 뭐 이런 거 젖히는 수가 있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생각 할 수 있죠. 이거 두면은 요거 만약에 딱 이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따내는 게 아니고, 요때는 좀 깨닫죠. 야, 이거 이런 수가 있나 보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를 잠깐 탁 띄면은, 요거 나가면 여기 두고 따낼 때, 야, 이거 걸렸네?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그러면 요거 둘 때 지금 흑이 이거 두면 안 되니까, 그럼 이거 두면, 그럼 여길 끊고, 야, 뭐 이런 거 있나 보다, 이런 거. 야, 이거 기가 막힌 거 있어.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딱 이렇게 뇌리에 뭐가 이렇게 딱 떠오르는 순간에, 이제 좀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정답이 이제 보일랑말랑해. 그런데 보일랑말랑 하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자, 여기를 젖혔어. 이걸 젖히면 이거 칠 때, 야, 뭐 이런 그림이 있나 보다. 뭐 이렇게 기가 막힌 그림이 이제 아른아른 거리잖아요. 아른아른 거리는데 여기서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여기 젖힌 건데 그냥 여기를 딱 둬가지고 아무 수도 없으면은, 야, 이거는 원래 흑이 그냥 막은 거보다도 하나 더 보태줬으니까 몇 집 손해야 이거 도대체. <laughs> 예, 수순을 바꿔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완전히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거야. 여기서 백이 뭐 이런 걸 뒀어. 근데 흑이 이걸 두니까 백이 여길 젖혀준 거니까 이건 진짜 얼마나 손해야. 말도 안 되는 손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 두면은 이거 넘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야, 그러면 어이씨, 정답이 안 보이는데? <laughs> 여기 느는 것도 이거 넘어가서 안 되고. 그럼 뭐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야, 요거 두면 이거 넘어서 안 되고. 다 해보긴 다 해본 것 같은데 없어요. 자, 근데 하나 안 해본 게 있죠. 지금 약간 눈치채셨던 분들이 있을지 몰라요. 이거 두고 여기 두면은 이렇게 뛰는 수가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요게 거의 유일하게 지금 정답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안 해본 게 있어요. 이거 두면 이렇게 넘어가는데, 그죠? 흑이 여기 넘어가잖아요.
여기를 먼저 뛰는 수를 갖다가 지금 얘기를 안 한 거예요. 이걸 우리가 지금 간과했죠. 만약 뛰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흑한테도 묘수가 있다는 거야. 백이 묘수인 것 같은데 흑도 묘수가 있어서 잘 생각해 봐야 돼. 자, 여기를 뛰었습니다. 그럼 일단 이거부터는 아셔야 돼요. 뭘 아셔야 되냐면 여기를 뛰었을 때 이거 찌르면 어떻게 되는지는 아셔야 돼요. 찌르면 끊습니다. 그럼 여기 일선에 있는 돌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여기 지금 석점이 잡히니까 어떻게 둬야 돼요? 단수 쳐야 되죠. 이때 이거 패를 걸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일선하고 요거 일선이 있으면 이게 패가 되는 거죠. 자, 패를 진다고 이거 이으면 이걸 단수 쳐서 이쪽이 패가 걸리는 거예요. 이쪽 패 아니면 이쪽 패. 대박이 걸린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이 이걸 두는 순간에 수렁에 빠진다는 걸 이제 다 알게 돼요. 말도 안 되는 수렁에 빠졌습니다. 그럼 이건 아니네. 그죠? 이건 아니에요. 그럼 여기 찌르는 건 안 돼. 그럼 이렇게 둬야 되나? 요거 두면은 여기를 잇습니다. 석점을 잡으면 이걸 끊어요. 잡으면 단수, 따내면 단수. 촉촉수예요. 다 죽는 거죠. 촉촉수로. 예, 이런 황당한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촉촉수로 이거 다 죽는 거예요. 이제. 그럼 안 되겠죠? 안 돼요. 안 돼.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여기서 이거를 빠지는 수는 안 됩니다. 그러면 흑이 이쪽을 건들면 안 되네요. 그럼 건들면 안 되니까 여기를 그냥 잡아요. 이걸 안 잡고 여기를 이어버리면 이걸 젖혀가지고 이렇게 이으면은 이거 안 되잖아요. 그죠? 야, 그러면은 이걸 그냥 뒀어. 그럼 어떻게 둘 거야? 이으면은 여기 받아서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죠? 백이 여기서 이걸 끊는 수가 있습니다. 끊으면 이걸 단수 칠 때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죠. 그럼 패가 되는 거죠. 수가 났죠. 자, 흑이 이걸 밑으로 쳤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단수 치고 이거 두면 패입니다. 역시 패가 나는 거예요. 어? 그러네? 그럼 여길 뛰면 이거 뛰면 여길 끊어요. 나가야죠? 단수. 나가야죠? 단수. 따야죠? 단수. 계속 연속해서 지금 몇 번째를 갖다가 계속 단수만 치니까 끝나버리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백이 이제 여기를 뛰었을 때 갑자기 난리 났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죠. 오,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마우스 미스한 줄 알고 아니면 돌을 놓친 줄 알고 그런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고 엄청 좋은 수예요. 난리가 났잖아. 근데 흑이 여기서 기가 막힌 한 수가 있는데 이 수가 이제 백이 아리까리한 겁니다. 여기 두면 여러분 아리까리해요. 벌써. 야, 이런 기적의 묘수가 있어? 깜짝 놀라는 거죠. 야, 여기 두면 되잖아. 끊으면 요거 단수 치면 패가 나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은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여기 두면 누가 이걸 끊어줘요? 잡지. 이거 두면은 안 따내요. 흑이. 빠지면 그만이야. 그죠? 빠지면 그만이잖아요. 수가 안 나요, 이건. 단수 치면 이어서 그만이고. 이건 수가 안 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 두면은 이거 두면 이거 안 쳐요. 수순이 바뀌면.
그냥 여기선 이거 잡아서 아무것도 수가 안 나는 겁니다. 만약에 이거 젖히면 이건 여기 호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두는 순간에 여기 호구 여기 호구 돼서 다 연결돼요. 수 안 나요. 여기서 막 이거 붙여가지고 패 만들려고 그러면 그냥 이어서 그만이에요. 수가 안 납니다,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갖다가 쏙 빠지는 수가 또 흑한테는 또 묘수인데, 그럼 여기서 백이 아무것도 안 되고 끝나야 되나? 그게 아니죠. 또 세 번째 묘수가 있어요. 이거는 문제 하나에 묘수가 세 번이 나와요. 세 번째 묘수를 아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 다 이걸 갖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여기를 붙이는 겁니다. 이게 수순의 묘인데 이걸 붙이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여길 뚫으면 다시 이 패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쪽을 단수 치면은 이렇게 둬서 패가 됩니다. 그죠? 이거 패가 되죠? 만약에 흑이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면, 아유 나 여기 들어오면 패가 되니까 이거 이을 거야. 여기 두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어요. 단수 치고 이거 두면은 먹여쳐서 패가 돼요. 만약에 이걸 뚫지 않고 여기를 두면 어떻게 돼요? 단수 쳐서 죽으니까 걸리는 거죠. 이거 안 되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를 갖다가 탁 붙이는 수 때문에 지금 흑이 걸린 거죠. 단수 치면 이거 둬서 안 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상황이. 묘하게 붙였을 때 이거 잡으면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이거 두면 이거 둬서. 기가 막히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형태는 그냥 단순하게 뚫고 이렇게 둬서 그냥 끝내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은 수가 있다는 거. 일선으로 뛰고 그 다음에 여기가 호구를 치면 이때 이렇게 붙여서 패를 만드는 방법. 뭐 정말 기적 같은 묘수인데 이런 수가 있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유단자가 되는 길 중급사활맥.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좋은 수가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당연해 보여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고 두자. 바로 노타임으로 두지 말고 한 번은 여러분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